비교적 춥지 않은 겨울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도 아침 기온이 더 올랐는데요. 현재 대구의 기온은 1도, 안동 영하 1도, 청도는 영하 3도로 바람은 다소 불지만 어제보다 2도에서 크게는 6도가량 기온이 높습니다. 낮 동안에는 대구 9도, 안동 8도, 청도는 10도까지 기온이 오르면서 어제와 비슷한 분포를 나타내겠습니다. 또한 오늘 아침도 하늘이 잔뜩 흐리다면 오후부터는 차츰 구름이 걷히면서 날이 맑아지겠습니다. 다만 미세먼지가 문제인데요. 미세먼지 농도는 대구는 나쁨, 경북은 보통 수준 나타냅니다. 여기에 건조한 날씨까지 더해지고 있어서 틈틈이 수분 섭취와 함께 호흡기 보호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은 중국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우리 지역은 아침에는 하늘이 흐리다가 오후부터 차츰 날이 맑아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1도, 고령 영하 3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9도, 고령은 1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상주의 현재 기온 4도, 구미 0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상주 8도, 구미 9도로 평년 수준이 예상됩니다. 안동의 이 시각 기온 영하 1도, 예천 영하 2도로 출발합니다. 낮에는 안동 8도, 예천 7도로 어제와 기온이 비슷하겠습니다. 경주의 아침 기온 영하 1도, 낮 기온 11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4m로 연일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는 성탄절인 내일도 맑은 하늘 드러납니다. 오늘보다 기온은 조금 낮지만 추위는 심하지 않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